수텐탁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제 시월이 되고 나서 저는 이 주 전쯤에 개강을 했고요. 음, 개강하고 나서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가 그러고 아 맞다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<laughs> 해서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오랜만에 겟레디윗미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쌩얼인 상태로 카메라를 켰는데요. <laughs> 그러면은 같이 준비하러 가보실까요? 먼저 이거 안경을 벗고 렌즈를 껴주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최근에 갑자기 이 이제 머리를 자르고 나서 너무 머리가 지겨운 거예요. 이게 짧은 머리를 하면은 할 수 있는 스타일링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약간 어, 음, 한계가 있다 보니까 머리가 너무 지겨워가지고 이렇게 앞머리를 잘랐는데, 제가 원래 평소에 앞머리를 그렇게 막, 어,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 <laughs> 왜냐면은 관리하기 불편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앞머리가 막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. 근데 약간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. 어차피 이렇게 시스루뱅이니까 마음에 안 들면은 이렇게 넘겨도 되고 해서 잘라봤는데 생각보다 아무튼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이렇게 앞머리를 내리면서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앞머리를 말아주고 화장을 시작할게요. 먼저 스킨케어부터 해줄 건데 오늘 스킨은 요 믹순 병풀 토너 사용해줄게요. 제가 최근에 요거를 이제 제품 제공받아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watery한 제형이고 무향, 무색 첨가, 그리고 비건 제품이라서 엄청 안심하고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엄청 가볍고 산뜻하게 발려서 닥토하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한번 이렇게 발라주고, 그리고 가끔씩 이제 또 화장솜에다 묻혀서 닥토도 해주고 있어요. 그러고 나서는 요 에센스 발라줄 건데 믹순 순디 병풀 에센스인데 이렇게 곰 그려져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<laughs> 네, 요거는 이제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했고 이게 홍조 완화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시면 홍조기가 좀 있는데 요거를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약간 조금 되게 watery한 제형이고 발릴 때 끈적임도 없고 토너랑 마찬가지로 되게 가볍게 발려서 아침 저녁으로 잘 사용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크림을 발라줄 건데 크림은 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사용해줄게요.
이 크림은 되게 겨울에 사용해주기 되게 좋더라고요. 겨울에 이제 건조할 때 음, 약간 꾸덕? 꾸덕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가벼우면서 약간 꾸덕하게 발려서 겨울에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. 선크림 발라줄게요. 선크림은 에뛰드의 순정 라인. 요거 예전에 어렸을 때는 선크림 진짜 엄마가 바르라고 해도 지지리도 안 바르고 <laughs> 다녔는데 이제는 저도 나이가 들었는지 약간 선크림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어서 선크림은 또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다 발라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겨울에도 계속 매일매일 발라주고 있습니다. 제가 진짜 주근깨가 많아가지고 어렸을 때 엄마 말씀 잘 들을 걸 그랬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컨실러를 발라줄게요. 더샘 거 커버 퍼펙션 이 컨실러 잘 사용해주고 있는데 이게 세 가지 색깔이 들어가서 되게 사용하기도 편하고 제가 또 말했듯이 이렇게 홍조기 때문에 붉은기 가리는 거에 되게 집착하는 편인데 <laughs> 그래서 이거 초록 색깔 컨실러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. 쿠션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쿠션은 이 정샘물 거의 스킨 누더 커버 레이어 쿠션 사용해줄게요. 제가 이거 진짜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벌써 한 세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커버도 잘 되고 지속력도 좋아서 늦게까지도 잘 안 무너지고 피부 표현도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. 찍어서 여기 한번 덜어주고 볼부터 해서 올려줄게요. 이제 아행공대는 시월에 겨울학기가 개강하고 그때가 이제 신학기인데 그래서 요즘에 학교 주변이나 뭐 이제 캠퍼스 주변으로 가면은 학생들도 엄청 많고 이제 신입생들, 새내기들이겠죠? <laughs> 새내기들도 엄청 많고 그래서 완전 학교가 북적북적해요. 그래서 새내기들 보면서 저의 새내기 시절도 한 번씩 떠올렸다가 <laughs> 제가 그 나이로 돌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리고 이제 요거 투쿨포스쿨 팩트 사용해줄게요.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겨울이라서 얼굴 전체에 한다기보다는 그냥 섀도우 작업 들어갈 여기 눈가랑 눈썹 유분기가 좀 없어야 되는 곳에 발라주도록 할게요.
그 다음에 이제 눈썹 그려줄게요. 눈썹은 요 에스쁘아 제품 브로우 사용해줄게요. 이게 심이 얇아가지고 눈썹 그리기 되게 편하더라고요. 아무튼 학교 얘기로 돌아가자면 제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제가 생각보다 학교를 다닌 지가 꽤 되었어요. 되게 조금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 네, 제가 이제 학교 들-, 지금이 벌써 구 학기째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, 사실은 이제 저희가 칠 학기 과정이니까, 어, 졸업을 하고도 남았을 시기긴 하죠. <laughs> 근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인공대가 워낙 졸업하기, 들어오기는 쉬운데 이제 졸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학교고, 그래가지고 이제 독일인들 평균 졸업 학기 수도 십 학기예요. 이제 칠 학기짜리를 이제 일 년 반을 더해서 십 학기 만에 네, 졸업을 하게 되는데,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또 외국인은 그 평균 학기 수가 더 오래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당연하겠죠. 아무래도 독일어 이렇게 언어의 장벽이란 게 있으니까. 평균 학기 수가 한 십삼 학기? 십이 점 몇 학기라고 들었어요. 특히 이제 기계과가 그게 좀 많이 악명이 높아서 그래서 그런데, 근데 뭐 물론 아무리 이제 평균 학기 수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하고 제때 졸업하는 사람이 뭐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, 물론 극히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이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뭐 졸업하고 그렇게 하긴 하는데, 저는 이제 벌써 일 년이 늦춰졌잖아요. 음, 그래서 이제 최근에 좀 현타가 많이 오더라고요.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건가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또 독일 대학교는 그 학기 내에 해야 되는 정규 커리큘럼이 있긴 한데 그 커리큘럼을 꼭 안 따라도 되고, 자기가 이제 시험 준비가 안 됐다 싶으면은 또 시험을 취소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어, 평소에 진짜 열심히 해놓지 않으면 뒤처지기 십상인 그런 시스템 구조더라고요. 저는 사실 이제 코로나 때 굉장히 좀 힘들었기도 했었고, 사실 뭐 힘든 것도 힘든 건데 많이 놀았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졸업 학기 수가 많이 늘어난 상태인데, 저도 정규 커리큘럼 과정을 따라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쉬운 것들 조금 먼저 시험을 보기도 했고, 이제 어려운 과목들만 남았거든요.
근데 그 어려운 과목들이 또 기계과에서 굉장히 이제 악명 높기로 <laughs> 유명한 그런 열역학이라든지 제어학 이런 것들이 이제 남아가지고 굉장히 지금 막막한 상태예요. <laughs> 여태까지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해오기는 했는데 어려운 것들만 남았다 보니까 굉장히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졸업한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부럽기도 하고 대단하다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. <laughs> 아, 참 말씀을 안 드렸는데 섀도우는 오늘 요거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구 호 하이핑크 블러링 사용해주고 있어요. 이제 요거 뷰러로, 티쉐이드 뷰러로 뷰러를 해줄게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독일 온 지 십 년이 됐거든요. 제가 이천십삼 년 구월 구일에 독일에 나왔거든요. 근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으니까 만 십 년이 된 거죠. 근데 이제 십 년이 된 거 치고 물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여기서 수능도 보고 하기는 했지만 대학교도 들어오고 그렇게 하긴 했지만 뭔가 이제 또 대학도 졸업했을 만한 시기긴 한데 아직 졸업이 굉장히 많이 <laughs> 남았다고 생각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좀, 네, 현타가 많이 오는 그런 시기였습니다. 오늘 현타가 몇 번이 오는 거지? <laughs> 아무튼 네, 이거 아이라인 그려줄게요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제가 싸지른 똥 제가 치워야죠. <laughs> 그래도 요즘에 이제 같은 공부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뭐 스터디 그룹도 만들고 서로 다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다들 졸업해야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렇게 마냥 우울하지만은 않습니다. 뭐 조금 늦어지긴 했더라도 그래도 뭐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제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으니까 <laughs> 열심히 해야죠. 그리고 클리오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. 아무튼 아인공대 오시고 싶으신 분 있으면 학사로 오시는 거는 많은 생각을 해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처음에 아인공대 들어오고 막 이랬을 때는 음, 주변에 아인공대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뭐 조언, 이런저런 조언도 해주고 그래도 열심히 하면은 할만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물론 이제 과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근데 이제 고학년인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굳이 아인공대로 와야 할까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.
다른 대학도 사실 독일 대학이 평준화이다 보니까 다른 대학도 좋은 데가 많아요, 여러분. <laughs> 물론 이제 아헨공대가 유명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졸업이 늦춰지고 그럴 거, 그럴 바에는 다른 대학을 가서 먼저 학사를 빨리 끝내고 그러고 아헨으로 뭐 석사를 온다던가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이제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독일어에 대한 그 언어 진입장벽이 좀 꽤나 높기 때문에 더 늦춰질 수도 있다는 점? 그게 조금 네, 힘든 것 같아요. 이제 애교살 이걸로 그려줄게요. 오늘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좀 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아졌는데 원래 이런 얘기까지 할 생각은 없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약간 저의 이렇게 하나씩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의 대학 라이프를 살짝 말씀드리게 되었네요. 아니 뭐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야 왜 이렇게 아직도 학교를 졸업을 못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네, 얘기를 시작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이렇게까지 되었네요. 볼터치는 요거 아까 사용해준 팔레트에서 요거 두 색 섞어서 해줄게요. 이거 아무래도 이제 독일 시스템이 좀 자율적으로 하는 게 많다 보니까 내가 나를 잡아주지 못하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들어올 때부터 열심히 하겠다 마음을 먹고, 물론 누구나 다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먹겠지만 그래도 내가 내 자신을 좀 더 이렇게 컨트롤을 하고 놀 땐 놀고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좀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해주는 게 대학, 독일 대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제 립 발라줄 건데 립은 요, 아, 웨이크메이크 요거 두 개 사용해줄게요. 하나는 육 호고 하나는 칠 호인데 이거 두 개 조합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육 호로 먼저 깔아주고 굉장히 아주 격쿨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립이에요. 이게 처음 바를 때는 되게 watery하게 발리는데 금방 마르면서 이렇게 픽싱이 돼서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육 호로 깔아주고 칠 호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. 칠 호는 조금 더 딥한 체리 레드 같은 색이에요.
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그러고 학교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와주었습니다. 목걸이는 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목걸이 해줄게요. 요즘 엄청 추워져가지고 이렇게 좀 두툼한 니트를 입거나 패딩 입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. 완전 겨울이어가지고. 그리고 비도 막 오고 완전 독일 겨울 날씨 그 자체. 하늘도 흐리고. 그래서 진짜 겨울학기 때 학교 가는 게 되게 힘든 게 아침에 일단 어둡지? 아침 수업 있으면 진짜 힘들어요. 왜냐면 어두울 때 나가가지고 어두울 때 들어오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막 비도 오고 막 이러니까 버스 타기도 싫고 굉장히 좀 찝찝한 그런, 네, 그런 상태로 학교를 갑니다.
네, 이렇게 준비가 끝났는데요. 오늘 이 그레이한 가방에다가 그레이한 목도리 <laughs> 이렇게 깔맞춤을 해주었고, 여기다가 이제 신발도 이 그레이가 들어간 요 나이키 신발 신어줄게요. 아무튼 이렇게 신발까지 신어주고 향수는 이 딥티크 오로지 뿌려줄게요. 아무튼 저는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. 저는 이제 수업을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